어, 우리가 오늘은 좀 알아서 자르는 컨셉이에요. 어떻게 잘라달라고 말 안 했어요. 제가 그냥 알아서 자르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블랙형입니다. 오늘 머리 컨텐츠는 보통 이렇게 머리 뻗치고 머리가 스는 머리는 이게 보시면 되게 많이 떠요. 자를 때 좀 약간 어, 거친 머리를 어떻게 자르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잘 보세요. 자, 옆에, 옆에 이 구렛나루 부분도 이렇게 좀 많이 어, 밑에까지 다 난 게 아니고 제가 예전에 구렛나루까지 만들어서 이렇게 라인을 좀 따놓은 거라 어, 잘 내려왔네요, 라인이. 그래서 위에 부분부터, 자, 윗부분부터 튀어나오는 부분, 그 부분을 먼저 어, 가이드라인을 잡고 잘라 주셔도 돼요. 이렇게 편하게. 처음이니까 이렇게. 처음 오시면 초보 미용사분들은 너무 당황하지 말고 이렇게 밀지 마시고 약간 위부터, 어, 어떤 분들도 뭐 위에서부터 자르면 밑에랑 안 맞을 수 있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어, 그런 댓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절대 그렇지 않고요. 위도 무조건 위부터 잘라도 되고요. 밑에서부터 잘라도 되고요. 중간부터 잘라도 돼요. 어디부터 잘라도 정확하게 기계가 하는 일이니까 적당하게 잘 맞을 거예요. 한번 보시면, 네. 자, 위부터 잘라 드릴게요. 오늘은 위에부터 머리를 이렇게 가이드라인을 먼저 맞춰 주세요. 중간 부위 튀어나왔던 부분 가이드라인도 살짝 이렇게 맞춰 주시면 어, 이렇게 깔끔하게 될 거예요. 천천히 이렇게 잘라 주셔도 되고, 머리가 많이 뜨시기 때문에 너무 바싹 치셔도 어, 한 일주일만 되면 또 잘라야 되기 때문에 우리 손님한테는 마이너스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 생각엔 어, 좀 한 이 주일에서 일주일 정도 기른 듯한 머리로 머리를 만드는 거죠. 이제 위에를 이렇게 적당하게 치고 라인이 좀 섰다면, 이렇게 해서 딱 보시면 이렇게 좀 깔끔하게 됐다면 밑에, 이 밑에 부분 구렛나루 부분 쪽을 약간 육 밀리미터인데 육 밀리미터인데 한 팔 밀리미터 정도 자른 듯한 그 힘을 갖고 살살 정리를 해 주시는 거예요. 위에 걷어서 낸다는 얘기죠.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살살 육 밀리미터인데 한 팔 밀리미터 정도 자른 듯한, 자른 듯하게 바싹 붙이지 마시고 위에서 살짝 이렇게 걷어준다는 생각으로 하시고 밑에 구렛나루 라인을 살짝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그냥 가이드라인 잡듯이 헤어 라인 자체를 이렇게 그냥 만들어 주시면 아주 깔끔하게 잡힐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 그다음 좀 튀어나온 부분들 한 번씩만 툭툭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죠. 위에 머리 잘라주시고, 자, 그 다음 어딜까요? 아래죠. 위, 아래 이런 식으로 잘라주시면 아주 깔끔하게 네, 오늘 이렇게 약간 잘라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손님들이 스포츠를 잘라달라, 뭐 아니면 상고머리를 잘라달라, 아니면 그냥 우리 그 제 선생님이 알아서 잘라주세요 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니까, 어, 우리가 오늘은 좀 알아서 자르는 컨셉이에요. 어떻게 잘라달라고 말 안 했어요. 제가 그냥 알아서 자르는 거예요. 그거를 좀 참고하셔서 머리를 잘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옆에 같은 경우도 이렇게 가위를 이용해서 이렇게 옆 가위질 옆에서 이렇게 살살 쳐서 조금씩 삐져나오는 부분들이 되게 많아요, 생각보다. 그거를 이렇게 여유 있게, 초보 명사분들은 이렇게 여유 있게 짝짝짝짝 잘라주세요. 그러면 아주 깔끔하게, 어우, 완벽하죠?
음, 음,
어, 이거 진짜 완벽하다. 예, 이렇게 잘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깔끔하죠? 예, 그 다음에 이제 귀 뒤쪽 뒷머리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똑같아요. 육 밀리미터 탭을 끼시고 다시 팔 밀리미터 정도 자른 듯하게 위에서 너무 바싹 이렇게 눌러서 자르지 마시고 걷어낸다라는 생각으로 살살 이렇게 쳐주시면 돼요. 그 남자분들이나 뭐 여자분들 마찬가지지만 여자분들은 긴 머리라서, 근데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짧은 머리이기 때문에 이 뒤쪽 그 뼈가 있어서 튀어나오는 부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 부분에. 그래서 바싹 치시게 되면 이 부분이 하얗게 될 수 있거든요. 그런 거조차도 그냥 우리가 갖고 있어야 돼요, 마음에. 그런 분들이 있어요, 튀어나오는 분들이. 그래서 그 부분들도 어, 자, 이렇게 좀 이렇게 가려 주셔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잘 보시고 선택하셔서 하셔야 돼요. 지금 우리 명석군은 깔끔합니다. 두상이. 아, 좋은데요. 육 밀리미터에서 팔 밀리미터로 좀 잘라 주신다는 거 잘 참고하시고, 머리를 너무 비트를 바싹 치는 게 아니라 살짝 살짝 걷어낸다라는 거에 약간 중점을 두고 머리를 커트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빗과 클리퍼를 이용해서 천천히 잘라 주시면 돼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좀 빨리빨리 자를 수 있는 거는 연습을 엄청 많이 했어요. 예전에 어렸을 때 아주 연습을 어, 진짜 많이 연습을 하고 가위질도 연습을 많이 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된 거지, 어, 이거 연습 없이는 절대 저처럼 빨리 자를 수가 없어요. 이렇게 정리를 끝까지 깔끔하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위에도 약간 위에, 위에 잘라주시고 아래 잘라주시고 이런 식으로 천천히 잘라주시면 아주 깔끔하게 또 이렇게 나오죠. 자, 보시면 또 이렇게 비, 가위로 이렇게 끝쪽을 살살 정리하셔서 옆에서 살살 보시면 이렇게 또 삐져나오고 튀어나오는 부분들이 좀 있어요. 그런 건 이제 좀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아주 깔끔하게 나오죠.
이렇게 또 빗과 가위를 이용해서 이렇게 연습을 하셨다면 계속 이렇게 연습을 하듯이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착착착착 위로 올라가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선 절대 힘드니까 위부터 잘라 주시면 돼요. 이렇게 위부터. 자, 이렇게 하면 또 깔끔하게 완벽하게 됐죠. 그래도, 그래도 밑에 부분이 좀 약간 너무 길다, 우리가 생각하는 뒷, 옆머리보다 뒷머리 쪽이 이쪽이 좀 많이 길다, 그럴 때는 다시 육 밀리미터 탭을 끼셔가지고 요번에는 육 밀리미터 정도 자른다 생각으로 조금 눌러서 살살 정리해 주셔도 돼요. 예, 그거는 이제, 이제 미용사분들도 초보 미용사분들이 봤을 때 꼭 그렇게, 어, 밑에 부분이 뭐 팔 밀리미터처럼 밀어라 이게 아니라, 어, 약간 그 부분을 좀 많이 참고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지, 뭐 이렇게 고지고대로 안 해주셔도 돼요. 일단 육 밀리미터 정도면 또 육 밀리미터 잘라도 되고, 자, 탭 없이도 한 이 밀리미터 정도 자른다 그러면 너무 밀지 말고 옆머리보단 뒷머리가 좀 긴 것보다 짧은 게 나아요. 그래서 왜냐면 두상 자체가 티, 이쪽 밑에 부분이 튀어나온 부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손님들도 목 부분이 많이 튀어나온 분들 계시기 때문에 너무 바싹 치지 말고 너무 길게 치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적당하게 이게 눈에 보이는 쪽으로 해서 조금씩, 어, 커트를 해 나가면 돼요. 그러면 네, 이렇게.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두상을 전체적으로 보고 하지 않아요. 자르면서 조금씩 변형해 가는데요. 어, 우리 초보 미용사분들은 먼저 두상을 한번 이렇게 체크를 해 주셔야 돼요. 어디 좀 약간 다친 곳이 있나, 어디 좀 이렇게 머리가 비어 있는 곳이 있나, 이런 것도 좀 정리를 하, 보고 나서 머리를 커트를 하셔야 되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일단 오늘은 이렇게 옆머리랑 요쪽 옆머리랑 뒷머리 자르는 거 보여드렸는데요. 그 부분도 한번 뒷부분도 마찬가지 다음 주에 제가 좀 꼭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초보 미용사 화이팅!
블랙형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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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 알림 설정 꾹.